오늘 제가 3분 동안 여러분하고 나눌 주제는 지쿱은 다르다. Good choice 지쿱. 저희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을 했을 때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전을 보고 열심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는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은요, 무점포, 무자본, 무경험으로도 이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노동 수익이 아닌 권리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사업이고요. 시간적, 경제적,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어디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곧 망할 수 있는 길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과연 그러면 지쿱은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 그 주제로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글로벌 전문 강사가 되기 위해서 영문 이름을 하나 정했는데요. 헤라권. 이름이라는 거는 제가 제 이름을 부르기보다는 남이 제 이름을 불러주기 때문에 항상 저를 부를 때 해라, 그리고 권해라. 항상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서 스스로 내가 하고 내가 좋으면 그거를 남한테 권할 수 있는 그런 영문 이름을 지었고요. 저는 지금 현재 지쿱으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데, 그 전에 제가 했던 일은요, 디자인 쪽으로 해서 디자인도 했고 컴퓨터 그래픽 강의도 했고요. 교육센터 본부장으로 회사를 운영하면서 해외 취업 과정으로 일본, 호주, 중국의 많은 청년들을 취업을 시켰습니다. 전문학교 강의 출강도 했었고요. 저희가 이제 그 여러 강의를 하다가 책도 2권 내게 됐었고, 이제 그러면서 저희 큰언니인 권혜경 스폰서님으로부터 이 지쿱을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현재 열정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앞부분에서 제시를 했던 그럼 과연 지쿱은 어떻게 다르냐? 자, 첫 번째, 지쿱에서는 본사 직영 교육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각 지역마다 캠퍼스를 오픈을 해서 우리가 굳이 센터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세, 수도세 내지 않고요. 우리가 미팅을 하거나 이제 이렇게 교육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지쿱의 보상 플랜은 공정하고요. 저희의 리더는 리얼 리더고요. 제조와 판매를 원스톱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우리의 빅 비즈니스를 만들어주는 그런 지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